반갑습니다. 코인 바로 알기 식스동입니다. DeFi로 이자 농사 yield farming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통 stable coin으로 DeFi를 하면 10%에서 20% 정도 이자를 받을 수 있고, 가격 변동성이 높은 코인으로 이자 농사를 하면 200%에서 300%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해외 커뮤니티에서 자주 언급되는 DeFi가 있는데 무려 이자를 8000%에서 9000%씩 주는 DeFi가 있습니다. 코인 공부 좀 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100% scam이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도 공부해보면서 와, 이게 뭐지 싶더라고요. 우선 컨셉이 신기하면서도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오늘은 그래서 정보 공유 차원에서 올림푸스 다오와 Gyro DAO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분명 고위험의 투자 방법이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투자는 모두 개인의 선택일 뿐 절대 남의 말만 믿고 해서는 안되며, 제가 이러한 DeFi 프로젝트를 소개하는 이유는 정보 공유 차원이지 절대 투자 권유 목적이 아님을 명확히 밝힙니다. 그래도 무슨 컨셉인지 어떤 컨셉의 DeFi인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DeFi의 문제점 먼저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말하는 곡괭이 코인의 문제점은 대부분의 DeFi들이 초반에 높은 이자를 지급하기 때문에 높은 이자가 받고 싶은 투자자들은 곡괭이 코인을 사게 됩니다. 당연히 매수세가 높아지니 곡괭이 코인 가격도 올라가겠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높은 이자 때문에 매수를 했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이자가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 목적이었던 높은 이자를 받기 위해 곡괭이 코인을 매수했지만 더 이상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매도하고 해당 코인이랑 작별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매도세가 높아지고 가격이 떨어지고 이자도 낮아졌기 때문에 신규 유저들이 곡괭이 코인을 매수할 이유가 없어져 해당 코인은 가격이 밑으로 기게 되죠. 이게 기본적인 DeFi의 문제예요. 매수세를 계속 불러일으킬 만한 요소를 제공해 줘야 하는데 이게 너무 순식간에 매수세가 없어지고 가격은 토막나고 결국 물린 사람들만 많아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를 딱 두 가지로 해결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팀이 나왔어요. 올림푸스 다오인데요. 처음에 이게 나왔을 때 이게 뭔가 싶으면서도 사람들은 그냥 다 사기다 얘기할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이자가 8000%, 눈으로 보고도 안 믿기기 때문이죠. 얘네의 기본적인 컨셉은 이렇습니다. DeFi 곡괭이 코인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유는 낮은 APY와 유동성을 유저들이 공급하기 때문이다. 이 문제를 해결하면 자연스럽게 곡괭이 코인 가격은 유지되고 오히려 상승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높은 이자를 지급하여 많은 코인을 staking하게 유도한다. 그리고 무려 90% 이상의 staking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유동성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 DAO가 유동성을 공급하면 된다라고 주장을 해요. 올림푸스 다오 staking 이자율을 보면 무려 8000%에 해당합니다. 진짜 헉소리 나는데요. 이런 이자율에도 가격을 보시면 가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holder들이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보다 그냥 staking을 하고 가만히 있는 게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믿음 때문에 가격과 이러한 생태계가 유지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보면 그래도 좀 이걸 믿어야 하나, 믿고 봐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소액으로 정찰병을 보내면서 맛만 보고 싶어도 이더리움 기반이라 가스 비용을 생각하면 이게 할 수가 없어집니다. 요즘 올림푸스 다오가 핫해지면서 올림푸스 다오랑 비슷한 프로젝트들이 각 블록체인 플랫폼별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보시면 엄청나게 다양한 블록체인에 올림푸스 다오와 같은 프로젝트들이 많이 생성되고 있어요. 저는 오늘 그 중에서도 BSC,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기반으로 하는 프로젝트인 자이로다오를 통해 맛만 보려고 합니다. 내 시드에 전체를 넣는 게 아니라 디파이 2.0이다 뭐다 워낙 핫하니까 저는 경험을 해보고 어떤 점이 단점이고 어떤 점이 장점이다 제 채널 유저분들한테 말씀드려야 해요. 그래서 소액만 해보려고 수수료 저렴한 곳을 찾다 보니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딱이다 싶었습니다. 자이로다오도 올림푸스 다오랑 다 똑같아요. 근데 결정적으로 가스비가 훨씬 저렴합니다. BSC 기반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가스비가 거의 체감하지 못할 정도로 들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전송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이더리움 기반 쓰다가 BSC 기반 쓰면 속이 뻥 뚫린 느낌을 받죠. 대시보드를 보면 자이로 가격과 APY를 볼 수 있는데요. 무려 9900% 이자입니다. staking은 무려 86%이고요. 이러니 시가총액이 3600만 달러 정도 되는데 TVL은 무려 3100만 달러나 됩니다. 이 무식하게 높은 이자를 받기 위해선 단순하게 토큰을 구매해서 staking을 해도 되고, 팬케이크스왑에서 구매한 다음 staking 해도 되고, 아니면 본드라고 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대가로 자이로 토큰을 싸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시장 가격은 865달러인데 bond price는 813달러인 거 보이시죠? 디스카운트를 보면 5.7%, 디스카운트를 보면 5.9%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신 5일의 vesting 기간이 적용돼요. 이것도 기존 올림푸스 다오보다 엄청 UI UX가 깔끔해진 겁니다. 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본드로 해볼까 해요. 그리고 굳이 pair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싱글로 해도 됩니다. 개인 wallet에 USDT만 넣고 그냥 max 버튼 누르고 승인 누르면 끝이에요. 저는 정찰병으로 1000 테더 정도 해볼 생각인데요. 이자가 엄청 높기 때문에 또 하나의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서 해보려고 해요. 이게 rug pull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왜냐하면 이미 팩실드에서 감사를 받았고 올림푸스 다오랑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올림푸스 다오가 이미 몇 개월간 가격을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높은 이자를 지급했고, 이러한 컨셉이 이제 유저들한테 조금 홍보가 되면서 많은 프로젝트를 생겨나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굳이 이게 늦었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요거 1000달러 투자한 거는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공유해 볼 생각이에요. 물론 시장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접근해야겠지만 우선 이자가 높아서 원금 손실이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올림푸스 다오는 이제 점점 일반 투자자한테 이제 알려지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1000달러 투자한 거는 제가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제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DeFi를 할 때 항상 너무 큰 금액보다는 본인 시드 머니에 감당 가능한 수준만큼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나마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전송 수수료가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이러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파트너십을 통해 생태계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이로 토큰을 staking을 하면 DeFi를 할 때 항상 너무 큰 금액을 본인 시드 머니의 100%를 넣기보다는 내가 없어져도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돌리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리스크가 높기 때문이죠. 올림푸스 다오에서는 비싼 수수료 때문에 1000달러로 테스트조차 못했을 거예요. 그나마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 전송 수수료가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이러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파트너십을 통해서 생태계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자이로 토큰을 staking하면 staking한 증거로 나오는 S자이로 토큰의 사용처를 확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자는 이자대로 받고 다른 곳에서 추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자, 1000 테더로 유동성 공급을 본드를 통해서 약 6% 정도 S자이로 토큰을 싸게 샀고요. 5일 이후에 언락이 가능해서 시장에 팔거나 또는 5일 후부터 staking을 통해서 이자 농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DeFi 2.0이라고 불리는 신박한 컨셉의 올림푸스 다오와 이더리움 기반의 문제점을 해결하여 BSC 체인에서 새롭게 시작한 자이로 다오까지 상당히 재밌으면서 공부할 내용이 많았는데요. 한 달 정도 staking을 해두었을 때 돈이 얼마나 줄어들거나 늘었는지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먼저 해보려고 해요. 관련 내용은 제가 식스동 텔레그램 채널에 꾸준히 공유 드릴 테니까요. 자이로 다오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공식 커뮤니티 입장하시거나 공식 커뮤니티 제가 댓글에 달아둘 테니 거기서 한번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바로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